오늘은 성주사에서 삼사순례 왔습니다. 여기는 송광사 연밭인데요. 연잎이 무성합니다. 저희가 타고 온 차 그리고 도반들. 전래 풍경이 참 고즈넉하니 아름답네요. 연지를 사이에 둔 길도 시골의 논길 마냥 정겹습니다. 촌집이 있는 아주 편안하고 가까운 절터 송광사 그 절 내부는 아주 웅장하고 거룩합니다. 다음에 또 올 수 있는 인연이 있길 바라면서 연꽃 만나고 가는 바람처럼 오늘도 이렇게 합장.